안녕하세요, 홀더 여러분. 매일매일 사실 기반 해외 공시 전해드리면서 분석자료 공유해드리는 델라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웨이브인데요. 현재 웨이브 이 업비트 기준 거래대금 7위 보셨죠? 그리고 오늘 차트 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 도움드릴 내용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제가 우리 가족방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 뭐예요? 이 FTX 사태로 인해서 우리가 좀 힘든 시간이 있었지만 이 사태를 기회로 무조건 활용해야 한다. 하락장 속에서 또 악재까지 많은 시기였었는데요. 현재 이 FTX 사태로도 손실을 보신 분들, 제가 운영하고 있는 가족방에서 손실 복구하고 계시고요. 현재 이 3기 모집 중에 있으니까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, 제가 1년 넘게 운영해오고 있는 이 손실복구 프로토콜 이 방으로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상황 속에서도 수익을 함께 보기 위해서 만든 시스템이고요. 플랜 A, B, C를 통해서 정확하게 분산 투자를 통하여 안정권에서 수익 내드리고 있는 방입니다. 최근에 코인 시장이 하락이 나오면서 혼자 매매하시는 게 좀 많이 힘드실 거예요. 최근 저희 가족방 수익 보여드리면요. 최근 2주간 추천드린 현물 종목 계속해서 수익권에서 매도하셨습니다. 11월 14일에 칠리즈 추천드려서 매도 안내까지 드렸고요. 이렇게 수익 인증도 46%, 56%, 48%, 50% 그리고 11월 21일에 앱토스를 추천해드렸는데요. 자, 매도 사인 나갔고요. 25%, 21%, 19%, 25%, 48% 그리고 11월 22일에 니어 프로토콜 익절로 마무리해드렸는데요. 24%, 85%, 30%, 29%, 44%까지 그리고 오늘도 에이브도 추천을 해드리고 매도 사인까지 드렸습니다. 32%, 33%, 17% 이렇게 인증을 많이 해주셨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이 수익 함께 하실 수가 있어요. 밑에 있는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카톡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단기 매매, 장기 매매 두 가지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. 손실을 만회하고 그리고 원금 복구까지 더 나아가서 수익까지 이어지고 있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. 또한 또 코인에 관심 있는 코린이 여러분들께서도 재미있고 확실하게 배워가세요. 뭐 경제 시황, 그리고 해외 공시, 뭐 커뮤니티, 뭐 뉴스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반등 시기에 맞춰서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. 함께 하실 분들은 밑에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. 그럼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웨이브. 먼저 지금 세계 가상화폐 시장에서 가장 주목하고 있는 부분이 이 FTX가 이런 사태를 만들고서 이 여파가 어디까지 적용이 될까, 그 부분입니다. 화면 보시면 제가 참고하는 해외 공시 사이트인데요.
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뉴스들의 대부분이 이 FTX와 관련되어 있습니다. 이만큼 지금 해외 시장은 FTX 사태에 대한 분석, 앞으로의 여파, 이 부분에 많은 관심을 두고 있어요. 그리고 그만큼 FTX의 허점들이 얼마나 컸는지에 대해서 분노하고 실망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FTX 사태가 끝난 이후부터 계속 중앙화 거래소인 이 FTX가 파산하면서 너무 많은 문제점들이 수면 위로 올라오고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탈중앙화의 기반 거래소, 이 탈중앙화 섹터에 관련된 종목들을 공부하셔야 된다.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또 그러면서 제가 개인적으로 해외 공시 그리고 개인적으로 입수하는 정보들까지 계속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. 특히 그 중에서 탈중앙화 금융인 이 DeFi, 이 DeFi는 정말 수혜를 많이 받죠. 지난주에도 이미 이 DeFi 관련한 종목으로 수익을 50% 내드렸습니다. 제가 지난주에 찍었던 영상들을 다 보시면요. 꼭 DeFi에 관련한 이야기들을 언급을 해드렸어요. 그리고 오늘 이 웨이브가 거래대금 상위로 올라오면서 웨이브를 주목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도 증명할 수 있게 되어서 제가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. 웨이브 보시면요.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인 DApp, 그리고 스마트 계약을 중점적으로 지원하는 플랫폼입니다. 탈중앙화를 기반으로 하는 가상화폐 비즈니스들의 속도 그리고 유틸리티를 최적화시키기 위한 그런 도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2016년 6월 암호화폐 초기 시절 ICO를 실시하면서 출범, 속도, 유틸리티, 사용자 친화성을 강조한 블록체인 플랫폼이다. 또한 자체적으로 탈중앙화 금융, 제가 앞서 언급했었던 이 DeFi에 초점을 맞춘 프로토콜인 이 뉴트리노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웨이브는요, 이 탈중앙화 세상이 올 것에 미리 대비를 하고 거기에만 초점을 둔 기술력을 가진 회사입니다. 그리고 또한 웨이브 코인은 이더리움 네트워크와 연동이 되어 있어요. 이더리움 네트워크 연동. 현재 블록체인 네트워크는 이더리움이 넘버원입니다. 제가 코인 정보를 짧게 보고 싶을 땐 이 블로그에서 가서 보는데요. 이 코인별로 섹터별로 저 같은 홀더들한테 딱 필요한 정보만 잘 정리를 해놨어요. 비하인드 스토리, 코인끼리 가지고 있는 관계 이런 게 잘 일목요연하게 설명이 되어 있다 보니까 해외 공시를 참고하면서 여기에 나온 뉴스, 이 블로그 정보를 참고하시면 시나리오가 훨씬 수월하게 그려지더라고요. 이 블로그 또한 저희 가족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링크를 공유해드릴게요.
지금 제가 앞서 말씀드린 웨이브와 관련된 이야기들과 함께, 그리고 제가 지금 계속 해외에서 수집하고 있는, 들어오고 있는 정보에 의하면요, 웨이브와 협업 관련 이 부분에 대해서 빠르면 이번 주 주말, 늦으면 다음 주 12월 초에 일정이 하나 발표됩니다. 이 정보도 공유 받으셔서 이 웨이브의 매수 시점, 매수 지점 파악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밑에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. 그럼 공유해 드리겠고요. 지금 현재도 단기로 웨이브 수익 내실 수 있는 타점 있기 때문에 더욱 늦지 않게끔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여러분들 현재 하락장에 물려 계신 분들 꽤 되실 거예요. 근데 저희 가족방에 들어오셔서 조금이나마 손실 복구하시고, 현재도 많은 분들이 그렇게 손실을 복구하고 계시기 때문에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예상하는 시나리오대로 흘러갔을 때 적게는 10%에서 많게는 20%까지 수익권 예상하고 있어요. 여기 더불어서 제가 내일 화요일 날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는데 이 웨이브에 관련한 내용, 그리고 뭐 차트 기술 분석까지 영상보다 더 상세하게 얘기를 해드리니까 링크 받으셔서 꼭 시청해주세요. 물린 종목이 있다. 그러면 이 물린 종목에 관련한 부분도 문자로 보내주시면요, 제가 라이브 방송 때 혹은 이 소통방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유튜브 채널의 성장과 이 라이브 방송의 활성화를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. 우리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제가 더 힘을 내서 더 빠른 정보, 조금 더 유익한 정보 올려드리겠습니다. 더 늦지 않게 들어오시고요. 우리 여러분들 빠른 속보와 시나리오 분석 자료 받아보셔서 좀 더 안전한 매매 하시길 바랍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